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오 KBO 시범경기 한화이글스 대 엔씨다이노스의 맞대결입니다. 오늘 일 번에 김태연 선수 배치됐고요. 이 번 지명타자 문현빈 선수와 함께 테이블 세터진을 구축합니다. 클린업 트리오 삼 번 에스테반 플로리얼, 사 번의 노시환, 오 번의 채은성.
폰세 선수가 주자가 있을 때도 운영이 좋고 굉장히 안정적인 투구를 하거든요.
네,
올 시즌 굉장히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 테이블 세터진 일 번의 박민우, 이 번의 김주원 선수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. 중심 타선 삼 번 지명타자 손아섭, 사 번 맷 데이비슨, 오 번의 박건우. 큰 키와 탄탄한 피지컬, 아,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파워 피칭. 자, 오늘 엔씨다이노스의 선발 마운드를 책임지게 될 라일리 톰슨 선수입니다. 쓰리 앤 원 문현빈의 카운트. 잡아당겼습니다. 멀리 가는 타구 오른쪽! 아, 담장을 직접 때렸습니다. 타구 위치 확인하면서 편안하게 이 루 점령하는 이 번 타자 문현빈 이 루타. 선취 득점 기회 삼 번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. 사 구 스윙.
확실히 빠른 공은 조금 지저분한 맛도 있고
투 앤 투. 변화구 루킹 삼진. 사 구 백끝으로 당겼습니다. 삼 루수 앞 땅볼. 서호철 일 루 길게 쓰리아웃 잔루 이 루. 문현빈 선수의 이 루타가 터졌습니다만 득점과는 연결짓지 못했던 한화이글스입니다. 높은 코스 삼 구 몸쪽 원 앤 투의 카운트 스윙 잘 유도해내면서 삼진 처리하고 있는 코디 폰세입니다. 원아웃.
완벽한 서클 체인지업이죠.
이 번 타자 김주원 변화구 때립니다. 유격수 심우준 일 루에서 투아웃.
자, 고개를 한번 흔들고 커브를 던졌는데 그라운드볼 또 유도가 됐네요.
네, 그렇죠.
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자, 오투 유리한 카운트에서 다시 땅볼, 다시 유격수 심우준 일 루까지 편안합니다. 삼자 범퇴 이닝 코디 폰세. 자, 양팀 선발 투수 fireballer 간의 맞대결 편안하게 첫 이닝을 풀어내고 있습니다. 헛스윙.
아, 날카롭습니다. 앞선 패스트볼 위치에서 그대로 떨어지는 슬라이더죠.
예, 이 선순환 효과가 잘 이루어지면서 최근에 상승 기류를 좀 탔었던 한화인데요. 바깥쪽입니다. 루킹 삼진.
자, 지금 뭐 흔히 라인 묻었다라는 표현인데 정확히 묻었습니다.
네. 자, 이내 고개를 좀 끄덕였는데요. 라일리의 이번 공 다시 변화구였습니다. 삼루수 앞 땅볼 서호철 안정적으로 뿌립니다. 투아웃. 이번 시범 경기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삼 할 오 푼. 합니다. 유격수 콜플레이 김주원 선수가 처리를 하는군요. 선발 투수 라일리 톰슨 이번 이 회는 경기 처음으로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. 자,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. 바깥쪽 코스 헛스윙이었습니다. 다시 바깥쪽. 자, 이번엔 백오십사.
지금도 패스트볼을 노리고 있지만 바깥쪽. 자, 다시 한번 풀카운트에서 빠른 공 승부가 들어갈지.
박건우 타격, 땅볼. 오늘 유격수 앞으로 타구가 많이 갑니다. 심우준의 또 한 번 수비였습니다.
지난 시즌 데이비슨 선수에 이어서 팀 내 타점 이 위잖아요.
예. 스윙 스트라이크아웃. 투 앤 투. 바운드 높은 땅볼인데요. 투수는 못 잡았고 맨손 캐치로 연결을 못합니다. 살아 들어갑니다. 일 루 생존 김태연.
자,
자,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자, 뛰었고요. 김태연 이 루에 날아 들어갔습니다.
자 이걸 뚫어냅니다.
네. 스윙. 자, 그러나 이번에는 문현빈을 제압하면서 라일리가 또 한 번의 득점권 위기를 실점 없이 건너가고 있습니다. 자, 그 정도라면 한화가 충분히 또 기대를 할 수 있는 코디 폰세. 초구 때렸어요. 직선타.
자, 한 번의 타임 이후에 빠른 볼의 타이밍을 정확히 맞춰냈죠.
예.
수비수 정면을 향했고 올 시즌 이렇게 타임을 타석에서 두 번 요청할 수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휴.
아,
무릎 쪽인데요.
앞무릎과 뒷무릎을 동시에 맞았어요. 그렇죠.
네. 네, 박세혁 선수는 일단 더그아웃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김성욱 구 번 타자. 바운드볼. 그리고 박영빈 출발해서 이 루에 서서 들어갑니다. 피치 clock 충분히 활용. 낮았어요. 지켜보고 걸어나가는 김성욱 타자. 낮은 공 따라갔어요. 땅볼 일 루수가 잡아서 일 루를 직접 밟았습니다. 그 사이에 주자들 삼 루와 이 루로 갔습니다. 주자 두 명. 김주원의 타격. 유격수 뒤로 물러납니다. 심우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잔루 삼 루 이 루. 자, 이제 투구수 예순 개를 넘어갑니다. 변화구 높은 코스 얼려버립니다.
야,
삼진.
반응하기 어렵습니다. 자, 보시면 하늘에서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타자가 처음 출발하는 시점을 봤을 때 아, 이건 너무 높다 포기할 때 떨어집니다.
그렇습니다. 밀어냅니다. 그러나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.
자, 지금 슬라이더를 투구를 했고 방망이가 부러졌습니다.
네. 원투에서 따라 나옵니다. 낫아웃 상태 김형준 포수가 일 루 보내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. 선수들의 리듬을 위해서 이내 또 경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헛스윙 삼진.
자, 손끝에서 그대로 찍힙니다.
뭐 칼로 베듯이 그냥 쓱 떨어져 버리는 삼 구째 일 루수 채은성.
자, 몸쪽에 패스트볼을 잔뜩 노리고 온 데이비슨 선수인데
현재 카운트 쓰리볼 박건우의 카운트 벗어납니다. 스트레이트 볼넷.
지금
이 구 타격했고요. 땅볼 삼 루수 노시환 끌어안은 다음에 일 루까지 보냅니다. 쓰리아웃 잔루 일 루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를 스칩니다. 내야 빠져나갑니다. 중전 안타 만드는 안치홍. 선두 타자 출루.
역시 뭐 정확한 타자입니다.
네. 끌어당긴 타구! 그 넓은 곳을 뚫어버립니다. 우측 안타.
자, 지금 뭐 가장 이상적인 코스에 얘기했던 코스로 그대로 안타로 연결을 했습니다. 지금 너무 타구가 잘 맞다 보니까
네. 최재훈 팔 번 타자. 뛰었어요. 삼 루에서는 걸려버렸습니다.
자, 지금은 작전이 나온 것 같은데
네. 자, 이제 최재훈을 향해 갑니다. 먹힌 타구. 내야를 살짝 건너갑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다시 주자 두 명을 만드는 한화이글스입니다. 자, 이 최재훈과의 승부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. 선발 투수 라일리가 정규 시즌 전에 최종 점검을 마치고 마운드를 내려갑니다. 올 시즌 기량 발전과 함께 이호준 감독이 반드시 엔트리에 데려가겠다라고 공언을 했었던 손주환 투수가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. 쓰리 앤 원에서 바깥쪽 빠졌습니다. 심우준 볼넷. 몸쪽 깊습니다. 밀어내기 볼넷.
확실히 어려운 상황에서 등판을 했고, 자, 오늘은 일 번 타자 김태연입니다.
네. 자, 안타 도루 볼넷. 지난 시즌 사 점 사이의 평균 자책점 예순다섯 경기 나서면서 이 세이브와 구 홀드를 적립했던 시즌이었습니다. 원 앤 투. 당겼어요. 일 루 수야 빠져나갑니다. 페어볼. 삼 루 주자 이미 들어왔고 이 루에 있던 주자까지 홈으로 천천히 들어왔습니다.
아, 지금도 좋은 코스의 슬라이더를 임정호 선수가 던져줬는데 문현빈 선수가 앞선 스윙이 나와도 중심이 홈플레이트 안쪽으로 들어왔잖아요.
예.
지금 강한 모습이 그대로 나왔습니다.
아, 문현빈의 이 타점 추가 적시 이 루타. 천적 관계를 또 한 번 입증하는 문현빈입니다. 들어올립니다. 플로리얼 타구 센터 쪽 좌중간 이동해서 중견수가 잡았고요. 삼 루자 태그. 발빠르게 뛰어서 김태연 들어옵니다.
아, 빠릅니다. 아, 일 번 타자 김태연이에요.
네, 그렇습니다.
뭐 충분한 비거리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어깨가 좋은 김성욱 선수가 있음에도 리터치를 하는 모습이죠.
그렇습니다. 지난 시즌 열일곱 경기의 모습을 드러냈었고요. 평균 자책점 구 점 오일, 이사주자 이 루입니다. 때렸고 바운드 높게 튀었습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가는 중전안타. 문현빈 삼 루 지나 홈으로 들어옵니다.
자, 굉장히 집중력이 좋은 한화 타순이죠.
자, 노시환의 한 점 더 보태는 일 타점 중전 적시타. 배트 부러졌습니다. 완전히 먹힌 타구. 투수 전사민 일 루 보내면서 어렵게 이닝을 정리합니다. 한화이글스 이번 오 회 아홉 명의 타자가 돌아가면서 만든 오 득점의 빅이닝, 오 대 영 앞서가고 있습니다. 서호철이 선두 타자.
초구 낮은 코스 빠르게 스트라이크.
좀 낮게 들어갑니다.
내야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. 다시 날카롭게 파울.
아, 서호철 선수가 오늘 폰세 선수를 상대하는 엔씨 타자 중에 타이밍이 가장 좋네요.
그러게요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바깥쪽 꽉 찹니다. 루킹 삼진.
아, 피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본인과의 타이밍이 잘 맞는 타자인데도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그냥 바로 빠른 공 들어가 버립니다.
예. 야, 저 코스에 백오십일이면 쉽지 않아요.
<laughs> 아, 안정감이 확실히 있어요.
네.
과감함도 있고 섬세함도 있고.
맞습니다.
<laughs>
김형준 선수고요. 초구 스트라이크. 이번엔 변화구로 뺏어갔습니다. 홈런 열일곱 개를 기록했던 김형준. 자, 공 두 개 연속 변화구.
자, 슬라이더, 커브 같은 변화구지만 구속 차이도 많고 휘어지는 각도 완전히 다르죠. 자, 지금 위에서 떨어집니다.
네. 와.
자, 이렇게 보여주고 바깥쪽에 빠른 공 멀리 하나 보여주던지 하이 패스트볼이 또 있잖아요.
네.
이 공이에요. <laughs>
여기 이제 손이 좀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요. 자, 풀카운트. 스윙! 결국 삼진! 케이케이.
나오는 스윙을 유도했죠.
네.
슬라이더입니다. 야,
그 풀카운트 아쉬움에도 미소를 지었던 이유가 이거였습니다.
아, 투구폼도 굉장히 깔끔하고 이 팔 스로잉이 짧아서 뭐 과연 패스트볼을 갈 것인지 슬라이더를 갈 것인지
풀카운트 스윙! 스트라이크아웃! 오 회 칠, 팔, 구 번 상대 케이케이케이. 오 회까지 무피안타 무실점. 성 승리 투수 요건을 확보하는 선발 투수 코디 폰세. 폰세가 오 회까지 노히트 무실점, 개막을 위해서 청신호를 밝히고 이제 마운드를 내려갔습니다. 조동욱 선수 등판을 한 한화이글스인데요. 이상규 선수가 청주에서 두산 상대로 해서 선발 투수로 나서서 좀 안 좋았었고, 그 다음에 나왔던 조동욱부터 팔 회까지 나왔던 이 불펜 자원들이 릴레이로 노히트 피, 어, 무실점 피칭을 이어갔었습니다. 포수는 허인서 선수가 마스크를 쓰는 한화이글스, 황영묵 선수가 이 루, 하주석이 유격수, 최인호 좌익수, 우익수 이진영 선수가 투입됐습니다.
양팀의 야수들의 포지션이 뭐 거의 다 바뀌었죠.
그렇습니다.
이런 모습을 봤을 때 햄스트링에 이상은 없다 이렇게 보이고, 지금 마운드 말씀드린 고무판이 있잖아요.
야, 예.
네. 고무판 <laughs> 닦아주고 있습니다.
양상문 코치가 <laughs> 직접. 네. 스윙!
아, 그립을 보시면 지금 체인지업이죠.
삼진. 네. 경복고 출신의 이십사 년도 칠 라운더. 멈춰 코스 날카롭게 팠어요. 스트라이크.
터치입니다. 투 앤 투까지.
바깥쪽으로, 자, 지금 슬라이더죠.
그렇습니다.
자, 슬라이더는 몸쪽으로 낮게 떨어집니다.
예. 투 투.
자, <laughs> 지금 공이죠.
다시 스윙!
자, 앞선 공은 몸쪽으로 슬라이더가 꺾였다면 지금은 체인지업이 바깥쪽으로 도망갔습니다.
일로 보내면서 투아웃. 그렇습니다.
중앙을 기점으로 좌측 우측이 다르잖아요.
네.
우타자에게 멀어지는 체인지업입니다.
한재환 삼 번 타자. 걷어냈습니다. 멀리 가는 타구 중견수 뒤로 쫓아가는데 담장 넘겨버립니다.
자, 경기 후반의 한 타석이 굉장히 중요하다. 감독에게 어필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대로 보여주는 천재환 선수입니다.
아, 지난 이천이십사 퓨처스에서 열다섯 개 홈런을 때려냈던 타자답게 아, 이번 시범경기 대타 그 한 타석을 완벽하게 살립니다. 대타 한재환의 한 점 만회하는 솔로포. 그리고 타격 강한 타구지만 내야를 빠져나가지 못합니다. 일 루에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. 아, 조동욱 선수가 이닝을 이렇게 정리했고 한재환 선수의 솔로포, 엔씨 다이노스가 따라붙는 데 성공했습니다. 오 대 일의 스코어입니다. 쓰리 앤 원의 카운트. 천재환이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카운트입니다. 벗어났네요. 볼넷입니다. 그 두 명이 있습니다. 한화. 높은 공 당겼습니다. 일 루수 쪽 땅볼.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. 원 앤 투. 걷어냈습니다. 오영수 타구는 좌측 좌익수 최인호 선수가 처리합니다. 투아웃. 신용석 타자입니다. 복판으로 들어가면서 스트라이크 카운트 뺏어갑니다. 원 앤 원. 삼 구 날카롭게 들어갑니다.
자, 자, 미트를 높게 갖다 댔지만 몸쪽에 꽉 차게 패스트볼이 또.
들어올렸어요. 왼쪽 높게 떠서 멀리 뻗습니다. 다시 넘어갑니다.
야, 또 한 번 엄청난 한 방이 나왔습니다.
아, 엔씨 다이노스 오늘 홈런으로만 석점째를 내고 있습니다. 신용석.
야, 대단한 파워네요. 지금 앞, 경기 앞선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하이 패스트볼이 높게 와야 하는데 낮게 오면 위험하다고 했잖아요. 이 공을 놓치지 않았어요.
예, 그렇습니다.
야, 우타자의 힘 있는 타자들이 엔씨에 굉장히 많네요.
다시 두 점을 따라 붙으면서 이제는 오 대 삼 두 점 차의 게임.
포수가 직접 허인서 선수가 일어섰는데 존으로 그대로 들어왔어요.
네네. 아, 김성욱 선수의 타구는 내야 근처에 형성됐습니다. 일루수 권광민 잡았습니다. 이렇게 쓰리아웃. 그러나 엔씨 다이노스 홈런 두 방을 통해서 점수를 석점째까지 만들어냈습니다. 잠시 후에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.
네, 창원입니다. 어, 팔 회를 진행해야 했습니다만 계속 내리고 있었던 비의 양도 상당했고 어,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기온이 낮아졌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칠 회 말까지 진행하는 것으로 결정이 됐습니다.
그렇죠. 선수들의 부상 위험도 있고 하기
이제 한화이글스는 어, 신구장으로 이동을 해서 내일과 모레에 걸쳐서 또 마지막 담금질에 나설 예정입니다.
그렇죠. 내일 또 저와 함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네, 바로 대전 가시는 거죠?
네, 바로 갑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이렇게 창원에서 전해드렸던 한화이글스 대 엔씨다이노스의 시범경기 중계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